봅시다. 오늘 여러 가지 수열에 배우는 것이 자연수 거듭제곱의 합입니다. 거듭제곱의 합이라고 하는 건데, 선생님이 사실은 공식을 잘 외우라고 많이 안 하는 편이에요. 근데 요 세 가지 공식은 좀 반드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뭐냐면 첫 번째 공식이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k라고 얘기하는 건데, 얘를 정리하면 1 더하기 2 더하기 점점점점 얼마? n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거는 사실 1부터 n까지 등차수열이잖아. 그래서 2분의 항은 n개고, 그지? 그 다음에 초항은 1이고 마지막 항 n이니까 n 플러스 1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할 수 있다. 그러니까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는 요렇게 표시한다 라고 하는 게 첫 번째 공식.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식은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이번엔 k제곱이야. 그럼 얘는 1의 제곱에 더하기 2의 제곱에 더하기 점점점점 뭐야? n의 제곱인데, 걔는 6분의 n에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이 나온다 라고 하는 형태로 기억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암기해야 돼요. 세 번째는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이번엔 k 세제곱인데, 걔는 1의 세제곱 더하기 2의 세제곱 더하기 점점점점 n의 세제곱인데, 얘는 그나마 얘랑 연결고리가 좀 있어요. 문제를 풀다 보면 2분의 n에 n 플러스 1에 이렇게 표시해놓고 뭐야? 전체 제곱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 얘는 자연수의 등차 수열의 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수 있지만, 요식과 요식, 자연수 제곱의 합과, 선생님 얘기하는 거 잘 들어. 자연수 제곱의 합과 자연수 세제곱의 합은 공식의 유도 방법 자체가 여러분들이 축차 대입법이라고 하는 형태를 통해서 이렇게 쭉 대입해놓고 더해서 문제를 풀어가는 건데, 요거는 증명하는 것들이 대부분 책들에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선생님이 한번 해줘 보면, 증명까지는 다 안 해줄 겁니다. 아시겠죠? 자연수 제곱의 합은 자연수 제곱의 합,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k제곱의 합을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항등식이다, 얘들아. 항등식. 어떻게 하냐면 k 플러스 1의 세제곱에서 k 세제곱을 빼고 나면 3k제곱에 플러스 3k에 더하기 1이 나온단 말이야. 요렇게 나와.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k 값을 1부터 시작해서 점점점점 해서 어디까지? n까지 쫙 대입을 해요. 대입을 해놓고 다 더하는 거야. 다 더하고 나면 요 형태가 눈에 들어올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만들어낸 거야. 계산이 너무 복잡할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 시그마 k세제곱은 어떻게 구해요? 라고 얘기할 때 얘들아 똑같은 방법이야. 똑같은 방법인데 시그마 k가 1부터 n이라고 얘기하는 k세제곱의 방법은 여러분들이 k 플러스 1의 4제곱, k 플러스 1의 4제곱에서 마이너스 k의 4제곱을 빼고 나면 여러분 전개해보면 되잖아. 그지? 전개해보고 나면 4k 세제곱에 그 다음에 더하기 6k제곱에 그 다음에 플러스 4k에 플러스 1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k를 1부터 n까지 쭉 대입해놓고 다 더해보면 저 시그마 k세제곱이라는 모양이 추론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 세 가지 공식을 반드시 어떻게 한다? 암기한다. 시그마 k는 2분의 n의 n 플러스 1, 시그마 k제곱은 6분의 n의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 시그마 k세제곱은 2분의 n의 n 플러스 1. 단 주의사항은 항상 1부터 가능합니다. 요 공식은. 그 다음 여기 n-1이다. n-1이다 그러면 여기다가 n 대신에 뭐 집어넣으면 돼? n-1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갑니다. 아시겠죠? 문제를 암기를 반드시 해야만 여러분들이 풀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바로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줄게. 안 외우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려고. 봐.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2k 플러스 1이에요. 라고 얘기하잖아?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잖아. 시그마, 아이고. 수열과 수열이잖아. 따로따로 분리시킬 수 있는데 실수배니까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단 말이야. 1부터 10까지 k는 좀 생략할게요. 더하기 시그마 1부터 10까지 뭐야? 1이잖아. 그러면 얘가 자연수의 합 시그마 k라는 게 보인다고. 2 곱하기 2분의 뭐야? 항이 10이니까 공식 안 해면 큰일 나지. 10, 11 더하기 1, 2, 10개 있으니까 10입니다. 이렇게 약분시키니까 얼마 나와? 이건 110이니까 120 나옵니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갈 수 있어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게 되면 두 번째 거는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3의 k제곱에 더하기 2의 k예요. 괄호가 쳐져 있다. 그러면 3의 k제곱 지수잖아. 지수. 지수는 무슨 수열? 등비수열이야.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3의 k제곱 더하기 실수배는 곱해졌으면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으니까 2배 시그마 1부터 n까지 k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이건 어떻게 해요? 등비수열의 합공식이야. 공비 얼마니? 1 집어넣으면 3, 2 집어넣으면 9니까 3이지. 그럼 3 빼기 1에 초항은 얼마니? 1 집어넣어. 그럼 3이잖아. 그지? 그 다음에 1항부터 n항까지니까 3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되는 것이고 더하기 2배에 이거 1부터 n까지 시그마 k잖아. 시그마 k. 요게 뭐여야 돼? 요게. 2분의 뭐야? n의 n 플러스 1입니다. 라고 얘기해서 2분의 3에 얘들아 정리 안 해도 좋습니다. 3n 마이너스 1 이렇게 정리하면서 더하기 뭐야? n의 n 플러스 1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선생님 여기 1이 아니라 5, n이 아니라 5였는데 답을 쓸 수 있겠지? 그러면 여기다 5 집어넣어서. 그지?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는 연습이야. 연습. 우선 연습이 중요한 거야.
세 번째 문제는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k 플러스 1에 2k 마이너스 1이잖아. 오, 선생님 어떻게 풀어요? 정리하는 거지 뭐. 이렇게 시그마 1부터 n까지 2k 제곱에 플러스 요렇게 하면 2k, 요렇게 하면 k 플러스 k, 그지? 가로 쳐놓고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1. 그러면 이쪽으로 와서 보게 되면 요건 바깥으로 튀어나왔으니까 2배 시그마 1부터 n까지 k제곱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분리시킬 수 있으니까 더하기 시그마 k고 1부터 n까지, 얘는 더하기 시그마 1부터 n까지 뭐야? 마이너스 1이잖아. 그지? 그러면 정리가 가능한 2 곱하기 시그마 k제곱 보이니? 얘들아 공식 외웠잖아. 6분의 n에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이고 더하기 얘는 2분의 n에 n 플러스 1이고 얘는 마이너스 n이겠지, 그지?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시면 돼요. 요건 이제 여러분들 인수분해하고 막 정리할 수 있잖아, 그지? 답을 적어주면 혹시 모르는 사람 있나? 인수분해 할 줄 알지? 통분해서 인수분해하는 거. 그래서 답을 적어주면 6분의 n으로 통분이 된 상태에서 n에 4n제곱에 플러스 9n에 마이너스 1입니다. 여기까지는 정리할 줄 알아야 돼. 아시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 보게 되면 <laughs> 네 번째 문제는 시그마 k가 1부터 어디까지? n-1까지야. 그리고 2k 플러스 3을 하래. 그러면 이제 바로바로 정리합시다. 시그마 k가 1부터 n-1까지 2배 빼놓고 k. 그지? 그 다음에 더하기 시그마 k가 1부터 n-1까지 뭐야? 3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 분명히 자연수의 합은 여러분들이 1부터 더해줘야 돼. 1 곱하기 2분의 얘들아 n에 n 플러스 1이었는데 뭐야? N 대신에 뭐 들어갔어? n-1. N자리에 n-1, n 플러스 1 자리에다가도 n에다가 n-1 그럼 n이 되겠지. 그 다음에 플러스 1부터 n-가 3까지니까 뭐야? 3의 n-1입니다. 그냥 정리하면 되겠지 뭐. 정리하고 나면 답은 여러분들이 푸시면 되죠. 그냥 n제곱에 그냥 적을게. 마이너스 플러스 2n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이네. 그지? 이렇게 답을 써도 되고 인수분해 하셔도 되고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문제를 정리하실 줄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시그마 k가 1부터 얘들아 k가 1부터 10까지야. K의 k제곱에 플러스 k, k제곱에 플러스 2거든 2. 그러면 이것도 분리를 시켜야 되잖아. 시그마 k 쓰지 말자. 아유 1부터 10까지 뭐야? 이렇게 하면 k 세제곱 더하기 시그마 1부터 10까지인데 2k인데 2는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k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그지? 그러면 시그마 K세제곱 배웠잖아. 2분의 n의 n 플러스 1. 그럼 10에 11의 뭐야? 전체의 제곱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더하기 2에 2분의 10에 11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 이거 약분시키고 나면 110 되고, 요거는 약분시키면 55의 제곱이잖아. 그지? 55의 제곱. 그러니까 55의 제곱. 이거 여러분들 직접 하세요. 플러스 얼마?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는 거 약분하니까 110이지. 그지? 110. 계산하게 되면 3125, 3135 나온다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몸에다가 숙달을 시켜놔야만 다음 문제를 풀어갈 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분명히 얘기했어요. 공식 안 외우시면 큰일 납니다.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또 보게 되면, 1항부터 n항까지, 그러니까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구하래. 2번 문제 1번은 되게 쉬운 거다. 봐. 1의 제곱, 그 다음에 3의 제곱, 그 다음에 5의 제곱, 그 다음에 7의 제곱, 이렇게 가잖아. 그럼 n번째 항은 뭐겠니? 제곱은 보지 말고 보면 여기 등차수열이라는 게 보여? 그지? 등차수열 둘씩 증가하네. 그러면 요거는 2n 해놓고 나면 1 집어넣으면 2 나오잖아. 빼기 1 해놓고 뭐 하면 돼? 제곱하면 되지. 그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그마 k가 1부터 어디까지? n항까지 왔으니까 이제 2k-1에 뭐 하면 돼? 제곱하면 되는 거지. 일반항을 시그마에 집어넣으면 합이잖아. 그지? 이런 식으로 표시할 수 있느냐. 그러면 시그마 1부터 n까지 일단 정리하자. 4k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시그마 1부터 n까지 얼마? 4k에 더하기 시그마 1부터 n까지 얼마? 1이잖아. 그지? 그러면 4는 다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시그마 k제곱 6분의 뭐야? n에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에 곱하기 시그마 k니까 2분의 n에 n 플러스 1이고 더하기 뭐지? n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정리해서 인수분해 할 수 있겠죠? 정리해서 인수분해하는 여러분들한테 맡기겠습니다. 3분의 n에 2n 마이너스 1에 2n 플러스 1입니다. 라고 답을 적으실 수 있어야만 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시그마의 성질과 거듭제곱의 성질을 동시에 같이 이용하는 거지. 봐. 이번에 2번 문제를 보게 되면 첫 번째 항은 1이야. 두 번째 항은 1 더하기 2야. 세 번째 항은 1 더하기 2 더하기 3이야. 아, 이렇게 가는 거야. 그걸 다 더하래. 그러니까 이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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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더하래. 그러면 항상 선생님 이거 모르겠는데요. 일반항 찾아야 돼. 일반항. 뭐야 일반항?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점점점점 뭐야? n번째겠지, 그지? 그러면 여러분들은 요거를 표시할 수 있잖아. 그지? 뭐야? 시그마 K라고 얘기하는 게 보여야 돼. 2분의 뭐야? n의 n 플러스 1이겠군요. 뭐가? 일반항이. 이렇게 찾아내야 되지. 그리고 저걸 다 더하래. 그럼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일반항 AK 적어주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2분의 K에 K 플러스 1을 다 구하라는 거구나 라는 거지. 그래서 정리하게 되면 2분의 1은 튀어나가면서 얘들아, 튀어나가면서 시그마 요거 2분의 1 튀어나가고 요거 뭐야? K제곱이고 1부터 n까지. 그 다음에 더하기 시그마 뭐지? 요거 곱하면 시그마 1부터 n까지 뭐야? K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2분의 1은 그대로 둬놓고 얘들아, 2분의 1은 그대로 둬놓고 6분의, 그지? 계속 공식이지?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이고 그 다음에 더하기 뭐야? 2분의 n에 n 플러스 1입니다. 라고 표시해 놓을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정리하게 되면 얘는 6분의 n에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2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됐어? 그럼 한번 확인해 볼게. 잘 봐. 첫 번째 항을 더해. 그럼 1이잖아. 여기다 1 집어넣고 1 집어넣고 1 집어넣어봐라. 1, 2, 3이니까 6이니까 1 나오지. 두 번째 항까지 더해봐라. 요거 얼마지? 4지? 내가 2 집어넣고 2 집어넣고 2 집어넣어봐라. 그러면 2, 3은 6, 6, 4, 24. 24에서 6으로 나누니까 4 나오지. 요렇게 표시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여기서 중요한 거 뭐야? 얘들아? 일반항을 찾고, 그지? 무조건 모든 문제에서 시그마에서 일반항을 찾고 일반항을 시그마를 씌우면 전체 수열의 합이 나온다 라고 하는 것을 머릿속에다가 반드시 뭐 한다? 입력해 놓고 문제를 풀어가실 수 있어야 됩니다. 우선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공식이 암기가 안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연습을 먼저 시켜준 거예요. 그러니까 공식 암기하시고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본 다음에 다음번 문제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